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섯 번째로 중독에 빠진 뇌를 한번 읽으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0페이지거든요. 약물 사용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비용이 많이 든다. 이 비용이 많이 든다는 얘기는 가정에서 돈을 벌어오지 않다 보니까 가정이 경제적으로 파탄나는 거. 그 다음 국가 입장에서는 생산 인구가 일을 해야 할 사람들이 일을 안 해버리니까 경제가 무너지게 되는 거죠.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. 30페이지에 뭐라 나오냐면 아래쪽에 뭐 서약을 하고 수차례에 걸쳐 노력한다. 이게 뭐냐면 뭐 각서 쓰고 뭐 술 끊겠다 우리 많이 그러잖아요. 그 얘기를 한 겁니다. 하지만 결과는 실패로 돌아가고 오히려 더 많은 약물을 사용하거나 의존적으로 되어간다. 점점 더 악화된다는 얘기입니다. 왜 악화되냐면은 이 병은 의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뭐 각서 쓰고 뭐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알코올 중독은 유전병이고 알러지고 당뇨병이고 마약 중독 같은 거기 때문에 해독제로 치료해야 되는 걸 빨리 가르쳐야 되는데 전혀 가르치지 않고 무조건 의지만으로 해결하고 가르치잖아요, 우리나라가. 그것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 의지로 계속 노력하거든요. 각서도 쓰고 벽에다가 뭐 단주 써서 붙이기도 하잖아요. 하지만 혼자 의지로 버티려고 하기 때문에 매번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걸 여기서 쓴 겁니다. 근데 그게 한 번이 아니라 10번, 20번, 30번 반복하다 보면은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무능력감, 나는 안 돼, 자포자기, 그 다음 무기력, 아, 나는 이대로 이렇게 살다 죽겠구나, 이런 식으로 이제 각인이 된다는 얘기를 밑에서 썼습니다. 무기력감, 무능함, 실패의 느낌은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삼켜버리고 파멸로 이끌게 될 것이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31페이지 하단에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사회적인 우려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나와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, 즉 주변인을 말합니다. 주변인과 미디어 즉 방송이죠. 방송에서 상당히 위험스러운 약물 사용을 오히려 미화하여 전할 때이다. 예, 제가 말한 게 바로 이겁니다. 방송에서 계속 연예인들이 혼술 장려 마케팅을 하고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하루를 열심히 일한 나에게 주는 뭐 고급적인 선물이다. 뭐 최소한의 선물이다. 그 다음 뭐라죠? 젊은이들 아름답고 가성비가 높고 만취해서 쓰러져도 방바닥이라서 안전한, 그 다음 코로나에 딱 어울리는 음주법이다 하면서 혼술에 어울리는 법, 어울리는 술, 혼술에 어울리는 안주 만드는 방법, 뭐 기타 등등, 뭐 테레비 보면서 드라마 영화나 보면서 뭐 술 한잔 마시는 게 고급 문화인 양 계속 퍼뜨리고 있잖아요. 그게 지금 가장 심각하다라고 여기다 적어놨어요. 저도 동일한 의견입니다. 만약에 방송에서 거꾸로 뭐 10대에 우상된 연예인들이 나와서 알코올 중독은 정신병이나 의지 탓이 아니라 대물림되는 유전병이고 알러지 같은 거라서 한 잔만 들어가면 자동입니다. 그러니 그 사람 그런 체질이 있는 겁니다. 그러니 그 사람들을 약 올리고 자존심 긁으면서 억지로 먹이려고 애쓰지 마시고 그분들은 술을 안 마시게끔 뭐 도와줍시다. 뭐 이런 캠페인을 해야 되는데 하냐고요? 안 하지. 왜냐면 돈과 연관돼 있잖아요.
가장 심각한 문제가 방송입니다. 방송. 국가는 또 술을 팔아서 주류세를 얻으려면은 술이 많이 팔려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국가도 눈 감고 있는 거고, 주류회사 입장에서 술을 많이 팔아야지 주류세를 낼 거 아니에요. 당연히 많이 또 돈을 벌려면 많이 팔아야 되는 거고. 그러니까 결국은 방송국에서 입 다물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방송국에서 입 다물고 있고 뭐 병원 의사들도 조용하고 있으니까 사실을 말해주지 않으니 일반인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동안 거짓 조언과 거짓 정보만 들은 걸 그대로 얘기하고 다니는 거예요. 그게 주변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에 귀 닫으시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. 그 다음에 이 알코올로 인해서 가정이 파탄나는 이유 중에 첫 번째가 돈을 벌어오질 않잖아요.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파탄나는 겁니다. 그 다음 국가는 당연히 한 20대부터 한 50대 사이에 생산 인구가 술을 먹고 뻗어버리게 되면 돈을 벌지 못하잖아요. 노동을 안 하잖아요. 그래서 국가가 생산성이 감소되는 게 가장 큰 원인이다, 이렇게 되겠고요. 진짜 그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술로 인해서 형사사건들이 많이 발생하잖아요. 그 형사사건 관련된 모든 형사사건 중에 술로 인한 것이 가장 크답니다. 그리고 심장질환이나 암, 정신질환과 관련된 그 어떤 사회적인 비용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. 치료비용과 사회적인 비용이 이 알코올 중독이나 약물 중독하고도 거의 비슷하답니다. 그만큼 알코올 중독이나 마약 중독은 우리나라는 거의 다 알코올 중독이고 요즘 이제 마약 중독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이 두 가지만 해결해도요, 사회적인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줄어들고 국가 경제는 어마어마하게 활성화됩니다. 그게 훨씬 나은 거예요. 주류세 몇 푼 걷는 것보다, 국가 입장에서 주류세 몇 푼 걷는 것보다, 주류세 안 거둘 테니까 너희들 술 먹지 말고 건강 지켜서 열심히 생산해. 그게 훨씬 큰 이익이란 얘기예요. 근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주류세, 요 푼돈, 그거만 지금 신경 쓰고 있는 겁니다. 참 안타까운 일이고요. 이게 결국 다 이게 카르텔이란 그런 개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좋아요, 구독, 알림, 기타 등등 눌러주시고요. 술을 끊고 생산, 즉 일을 열심히 할수록 가정이 좋아지고 이 나라가 강해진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